오늘은 마틴이랑 열아도 같이 카페에 왔습니다. 저는 오자마자 라떼 한 잔 뽑아서 마시고 있고요. 오늘 아침에 53.2가 되었기 때문에 왜 그럴까? 응가를 아직 안 해서 그런 걸까? 어쨌든 아침은 안 먹고 이따가 한 11시 반 그때쯤 돼서 첫 끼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춤춰줘!
정리해야 돼.
네.
이제 준비 다 했다.
제 커피 빨리 세팅해봐. 내 거 너무 절반만 액이 나왔어. 아침 좀 이따 먹으려 했는데 지금 땅콩은 지방이니까 괜찮지 않을까?
그래도 개수 정해놓는 게 나을걸.
지금 한 15알 정도 있는데.
이게 가장 중요한 건 비율이라 가지고. 저는 단백질 위주로 식사를 하기로 했습니다.
응, 나도 그런데.
단백질과 지방. 약간 좀 다를 수 있어요.
저탄고지인가요?
저탄고지라기보다는 그냥 당을 줄이려고 하는 겁니다. 탄수화물에 당이 많이 있기 때문에, 그러니까 단맛이 난다. 이 모든 것은 탄수화물이기 때문에 이제 탄수화물을 줄인다는 의미지요.
아, 저도 그게 필요할 것 같아요.
그런 의미에서 땅콩 하나 먹어볼까요?
네, 아, 땅콩 맛있네요. 크리스마스에 뭐 먹을지 지금 한 달 반이 남았는데 벌써.
야,
스위스.
라 스위스?
스위스. 그러니까 열아 치즈 안 좋아해.
재밌어 할 것 같긴 한데 다른 메뉴도 있으니까 같이 시키면 되지 않을까?
퐁듀 이런 거. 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.
나도 안 먹어. 난 심지어 스위스 갔다 왔는데도. 은행잎 같다.
내 사랑은 각져 있나? <laughs> 그런가 봐.
넌 각진 아이니까. 아유, 모난 녀석.
나 옛날에는 그런 나에게 스트레스를 좀 받았어.
<laughs> 응. 모나 있는 너에게?
모나 있는 나이. 그런 거 있잖아. 우아하고 싶고 막 세련되고 싶은데, 그러니까 아, 예, 뭐 이러고 싶은데 으하하 이런 내가 너무 싫었거든.
현실은 아니야.
근데 이런 나를 받아들이기로 했어. 올해부터.
에? 작년까지도 안 받아들였다는 말이야? <laughs>
작년까지도 우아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지.
오.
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술자리의 영향도 있어. 이런 강박이 있으니까 술을 마셔도 아, 예, 막 적당히, 어떻게 보면 그게 긍정적인 <laughs> 역할이었을 텐데, 한번 내가 이제 사람들이랑 친해지고 나서 탁 고삐가 한번 풀리고 나서 받아들여진 이런 게 나다.
고삐가 풀리면.
<laughs> 이게 나다. <laughs> 이걸 받아들이고, 그리고 왜 이전에는 망가진 사진 같은 것도 안 올리고 싶어 했거든. 막 너무 세게 웃는 거 막 안 올리려 했단 말이야. 근데 이제는 또 왜 흘러가는 시간 속에 나구나.
그럼, 그럼.
<laughs> 여러분들은 되게 라떼에 하트가 있으면 이 윗부분을 먼저 드시나요? 밑을 먼저 드시나요? 전 이상하게 강박적으로 밑부터 먹게 돼.
<laughs> 저는 위에 예쁘게 하트가 되어 있잖아요. 그걸 다 섞어요. <laughs>
아, 붕어빵은.
와, 붕어빵은 그래도 나는 입부터 먹는 것 같아. 왜냐면 꼬리 부분이 바삭하니까 마지막을 위해서.
아, 맞아, 맞아. 근데 어떤 분들은 그 얘기 하더라고. 이게 도망가지 못하게 꼬리부터 드신다고.
아.
그래서 한 분이 저한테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나는 붕어가 도망가지 못하게 꼬리부터 먹는다. 이러길래 내가 저는 소리 지르지 못하게 입부터 먹는다.
오. 점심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거의 12시가 다 되었습니다. 오, 고기, 쌈. 요거는 저의 닭가슴살 소세지 4개. 가거라. 기계 청소하는 중. <laughs> 내일 모레 봐.
만나면 만나.
만나면 만나. I see you when I see you. 이 영상의 의미는 네일을 새로 했다는 <laughs> 그런 의미입니다. 와, 진짜 너무 춥다. 제가 가장 두꺼운 거 입고 있는데도 정말 너무너무 추워요. 오늘 제가 항상 네일 하는 네일주에 가가지고 조금 더 짙은 버건디. 이건 거의 흑마법사들이 할 것 같은 컬러다. 근데 한겨울에 한 번씩 이런 고동색이 감도는 붉은색 네일을 하기도 해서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. 집에 왔는데 뭘 먹어야 될지. 와우, 저 오리볶음밥 먹어도 되는 걸까? 닭가슴살 소세지 3줄이랑 볶음밥 남은 거 조금이랑 김치 이렇게 먹겠습니다. 오늘 먹은 닭가슴살 소세지는 노브랜드에서 파는 5개가 한 팩에 들어있는 요거 소세지인데 좀 더 치즈 맛? 전체에서 치즈 맛이 좀 더 난다 그래야 되나? 좀 더 느끼한 맛. 허닭 닭가슴살보다도 뽀드득함이 훨씬 덜합니다. 그냥 이렇게 씹히는 맛. 2개 남았어요. 2개 먹고 허닭을 더 시키는 걸로. <laughs> 다 먹었습니다. 순식간에 먹었네. 너무 배고파가지고. 아직도 소화가 좀 안 돼가지고 뛰어야 하는 낸시의 홈짐은 오늘은 안 하기로 하고 대신 지하 2층부터 저희 집 층까지 계단 오르기 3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이게 땀은 그만큼 많이 날걸요? <laughs> 걸어보겠습니다. 지금 지하 2층에서 16층, 17층까지 올라오는 길인데 와, 진짜 한 번만 하고 그만하고 싶다.
자, 이제 세 번째 라운드. 근데 첫 번째보다 두 번째에 영상 하나 보면서 내려갔더니 훨씬 올라오는 게 막 무념무상으로 올라와져가지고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이제 오즈모 포켓3만 오면 돼. 운동 다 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또 건강하게 먹고 건강하게 운동하는 모습으로 오겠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내일 또 봅시다. 안녕!